엘지그램16인치는 뛰어난 휴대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LG그램 프로 360 16TD90TP GX56K는 투인원 기능과 강력한 성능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360도 회전하는 디스플레이와 터치스크린, 고릴라 글래스가 적용되어 사용 편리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16GB 램과 인텔 칩셋으로 빠른 속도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화면은 16인치 대형의 2560x1600 해상도와 144Hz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며 무게가 가볍고 손잡이까지 있어 휴대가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볍고 실용적이며 디자인이 예쁘다는 평가와 함께 빠른 속도와 뛰어난 화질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대학생이나 직장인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